토지와 건물 부동산 등기법. 이 부동산 등기법은 뭘 만드는 법이에요? 등기부 만드는 법이에요. 이 등기부 만드는 법이다. 자, 공간정보법이라고 약어를 한번 따져보자. 그 당연히 뭐예요? 이건 자, 뭐에 관한 얘기인데, 이 지적에 관한 얘기인데, 자, 한마디로 뭐예요? 자, 토지대장, 임야대장, 자, 지적도 임야도 있죠? 어, 그렇게 지적 공부라고 하는 걸 만듭니다. 이 두 내용이 같아야 되는데, 만약에 대장을 먼저 만듭니다. 이 대장을 먼저 만들어서 누가 갑이란 사람이 자, 이렇게 바다를 매립해서 땅이 새로 생기면, 자, 이 대장을 만들어야지 이 사람한테 세금을 걸 수 있어요. 바다를 매립했으면 이 땅에 대해서 소유권을 취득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물권이라고 하는 것은 마물물자, 물건을 지배하는 권리예요. 그래서 이 갑이 이 땅을 취득해서 이 소유권자로 등록되고, 이 땅은 어디에? 충청도에 있고, 땅 번호가 백이고 지목이 답이고 면적이 얼마라고? 오백 제곱미터입니다. 그럼 개별 공시지가가 써 있는데, 공시지가 땅값에 비례해서 이 땅을 가진 만큼이나 구월 달에 세금을 낸다 그랬습니다.